안녕하세요. 위장관외과 박성수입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 아주 약식으로 김선한 교수님 퇴임 축하연인가요? 잠깐 할 때 제가 말씀을 좀 분과가 틀리니까 오늘 아침에 아니었으면 말할 기회가 없겠다 해서 굉장히 안타까웠는데 이렇게 또 비디오 녹화까지 하니까 저한테 기회가 생겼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조금 정리를 해서 <laughs> 길지 않게 빠뜨리지 않게 말씀드리려고요. 제가 대장항문외과가 아닌 다른 분과 요원으로서는 김선한 교수님을 가장 많이 컨택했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교수님을 뵈면서 의대 교수로서 임상적인 면, 학술적인 면, 그리고 인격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받았죠. 솔직히 담고 싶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김선한 교수님 말씀하시면서 잠깐 눈물을 보이시고 말씀을 중단한 순간이 있었는데, 사실은 제가 김선한 교수님 주임 교수님 하시고 제가 총무할 때 아마 마지막 공식 행사를 끝나고 회식하다가 그때 제가 먼저 이 말을 하다가 한번 울컥한 적이 있었는데 그 기억이 나더라고요. 정말 창피했었는데 학생도 있었고, 김선한 교수님도 오늘 그렇게 학생도 있는 자리에서 말씀하시다 울컥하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눈물은 제가 먼저 흘렸죠. 저희 어릴 때만 해도 학생들한테는 그 영어 단어 두 단어 be ambitious라는 말이 굉장히 유행했었고, 사실 그걸 많이 품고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최고가 되고 싶다는 자기 분야에서 막연한 바람이 있었는데, 우리는 김선한 교수님이 계셔서 그 막연한 바람을 수능의 몇 점처럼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롤모델이셨던 거죠. 고맙습니다. 김선한 교수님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에 고려대학교 외과학교실에서 퇴임하시면서 고려대학교 외과학교실의 전설이 되셨습니다. 아마 꽤 오랜 시간 동안 우리 교실의 cornerstone으로 남으실 겁니다. 교수님을 가까이서 뵈면서 그렇게 되고 싶고 뛰어넘고 싶었습니다만, 지금 솔직히 냉정한 심정으로 생각해보면 못할 것 같습니다. 누구도 못한 업적을 세우시고 아무도 가보지 않은 새로운 길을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후배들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또 다른 목표 설정을 해주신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교수님은 영원한 제 마음의 별이십니다. 사랑합니다.